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귀엽습니다. 아주 귀엽습니다. 음. <laughs> 안녕하세요. 다육이야기 좋은 습관입니다. 음, 에, 분포함입니다. 오늘은 요 국민이들을 분포함에서, 음, 분포함에서 판매합니다. 분째, 분째입니다. 아이고, 귀엽지요? <laughs> 아휴, 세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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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아, 이렇게 해놓은 거를, 요런 아이들을 올려보고요. 또 이제, 에, 분포함 하는 거 있고 그냥 다육이만, 음, 판매하는 것도 있습니다. 요 아이부터 갈게요. 얘부터 가야죠. 제가 잡았으니까, 그죠? 홍포도입니다. 홍포도를 요 분포함에서 육천 원이랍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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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도입니다. 오도 말씀드리면 되죠. 어, 아주 화분은 적습니다. 여기 있는 요 아이, 이거를 화분 포함해서 육천 원에 육천 원에 갑니다. 단품입니다. 하나 있습니다. 음, 화분은 한 십 센티미터 됩니다. 직으로, 음, 가로로 안 되는 아이 육천 원입니다. 홍포도. 그리고 요 아이 수련, 수련을 육천 원입니다. 수련 요 아이하고 요 분포함에서 이 아이를 육천 원에, 아, 요 아이 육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수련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누다. 오메 세상에 세상에 오메 오메 세상에. 요 아이 새 아이 누다를 칠천 원에 분포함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이, 이 아이 분포함에서 칠천 원입니다. 누다입니다. 누다가 아주 익었습니다. 어이구. 그리고 요 보면은 어머, 잡기도 어려워요. 빅토리아입니다. 빅토리아 요 아이 만 원입니다. 아, 요 아이. 네, 고맙습니다. 가세요. 네. 어, 요 아이 빅토리아 요 아이 만 원입니다. 얘 부, 아유, 앙증앙증 맞습니다. 요 아이를, 어, 분포함에서 만 원입니다. 아, 요 빅, 빅토리아를 분포함에서 이두입니다. 만 원입니다. 아이고 세상에. 그리고 이 에일린입니다. 에일린 여러분 잘 아시죠? 에일린을 여기다 이렇게 콩분에 사 심었습니다. 그래서 팔천 원입니다. 목대 좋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아주 자그마하고, 어, 콩분 나란히 나란히 제가 저기 누구죠? 다부댁 다육이를 부탁해님, 예, 영상을 보다 보니까 콩분 한번 보여드릴 때가 있었는데, 예, 제가 답글을, 댓글을 콩분으로 한 다이를, 한 테이블을 채워보면 어떨까요? 하고 제가 한번 댓글을 단 적이 있는데, 아, 콩분 보니까 또 그러네. 음, 다육을 키우는 사람은요, 이렇게도 해보고 싶고 저렇게도 해보고 싶어요. 그죠? 아이고, 얘가 왜 또 이렇게 말을 안 들어요. 떨어져서 가격을 모르겠네. 요 아이.
제가 손톱이 없어갖고 손톱을 바짝바짝 잘라갖고 이런 거 잡으려면 나빠. 매직잼 골드 분포함 오천 원입니다. 어, 이 아이가 매직잼 골드 분포함에서 오천 원입니다. 어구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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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겼어요. 매직잼 골드 분포함에서 오천 원입니다. 요 아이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해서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퍼플 초코. 아유, 이거 신, 이거 참 이쁘게 잘 키워놨어요. 퍼플 초코 이거 다들 이 콩분에 키워놓은 것들 아주 이쁘게 잘 키워놓은 거예요. 효선씨가. 퍼플 초코입니다. 요 아이 이 두에 오천 원입니다. 분포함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블루빈스. 어, 블루빈스 요 아이도 분포함 오천 원입니다. 분째, 분째 포장해서 갑니다. 블루빈스 오천 원입니다. 요 아이. 또 여기 보시면 요 아이, 어, 보니따. 보니따 요 아이도 이렇게 삼 두, 사 두, 사 두입니다. 요 아이 사 두. 조그만 것도 또, 또 있네. 하나, 둘, 셋, 넷, 사 두. 이 보니따가 얼마일까요? 보니따 요 아이 만 원입니다. 요 아이도 분포함입니다. 분포함 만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복숭아미, 이 복숭아미인도 만 원입니다. 이렇게 어, 만 원입니다. 이 복숭아미인 만 원입니다. 복숭아미인도 분포함에서 삼 두가 만 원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노블, 이 노블도 이 미니 콩분 포함해서 만 원입니다. 어, 삼 두입니다. 참 이쁘네. 요렇게 해서 요대로 포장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메리벨, 어, 플로방스 화분이랍니다. 여기 팔천 원입니다. 메리벨입니다. 메리벨 요 아이 요렇게 해서 팔천 원에 두수 많습니다. 메리벨의 요 아이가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핑클루비, 이 핑클루비 육천 원이랍니다. 분포함에서 어, 사두네요. 아, 따글따글합니다. 이 핑크, 핑클루비를 요렇게 해서 육천 원이랍니다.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나나캔, 이 나나캔이 이 나나캔 자체가 비싼 아이랍니다. 어, 이 아이가 분포함에서 만 삼천 원입니다. 이 나나캔이 가격대가 비싼 아이랍니다. 그래서 이 분포함에서 만 삼천 원입니다. 나나캔이. 예, 이렇게 콩분이니까 자, 자 앉아 드릴게요. 그리고 프리즘, 어, 프리즘 오 두입니다. 육 두입니다. 프리즘 육 두에 팔천 원이랍니다. 분포함입니다. 어, 프리즘, 음, 육 두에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아리엘, 아리엘 분포함에서 오, 딱, 아우, 엄청 잘 묵었네. 예, 아리엘이 삼 두입니다. 삼 두에 이 분포함에서 만 원이랍니다. 아리엘 괜찮네. 이 아이, 이 아이. 그리고 오, 뭐, 원종 모닝라이트, 원종 모닝라이트 이 아이가 상당히 목대 좋습니다. 어, 이 아이는 분달 바꿔줘도 다 되겠어요. 그죠? 둘, 넷, 여섯, 육 두. 육 두에 이 아이 만 오천 원이랍니다. 어, 원종 모닝라이트입니다. 육 두 참 물 잘 들었죠. 요 아이 분포함에서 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샹그릴라, 샹그릴라 이거 아마에 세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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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요 샹그릴라 물들면 상당히 반짝반짝 보석 같은 거 아시죠? 만 이천 원이랍니다. 이 분포함에서 삼 두입니다. 요렇게 좋습니다. 요 아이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자라고사 육천 원이랍니다.
아, 이쁘죠? 자라고사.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분 포함해서 육천 원입니다. 자라고사 샬롯, 요 아이 샬롯입니다. 어, 샬롯 이 두에 만 오천 원입니다. 요 분 포함입니다. 샬롯 이 두에 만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그리고 여기 에일린, 음, 에일린입니다. 에일린, 에일린, 음, 요 아이 만 삼천 원입니다. 요 아이 에일린을 만 삼천 원에, 이 아이를 만 삼천 원에 분 포함입니다. 아, 멋있다. 분 포함해서 만 삼천 원입니다. 에일린. 캐릭터, 캐릭터 화분이네. 비안트, 비안트입니다. 요 비안트를, 아, 목대 보세요. 목대 상당히 괜찮습니다. 요 아이 비안트를 어, 분 포함해서 얼마니? <laughs> 팔천 원입니다. 분 포함해서 팔천 원이고, 그리고 일본 마가렛 덕송분이랍니다. 이 덕송분이, 어, 일본 마가렛을 덕송분에 심어진 이 일본 마가렛을 만 오천 원입니다. 상당히 괜찮죠? 요 아이들 이렇게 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아이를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데비철화. 아유, 팔 아파. 음, 팔을 많이 쓰니까 안 좋네. 이 데비철화, 어, 데비철화 잘 엮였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런 아이를 분 포함해서 만 오천 원입니다. 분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요런 아이 요렇게. 그리고 콜로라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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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로라타 교배종. 요 아이 콜로라타 교배종, 어, 요 아이 분 포함해서 삼만 원입니다. 이게 보세요. 분. 요 아이 삼만 원입니다. 콜로라타 교배종 분 포함해서 삼만 원입니다. 잘 보이시나요? 요 이렇게 해야 되겠다. 어, 왼손으로 들으니까 또 이게 습관이 안 돼서 잘 안 돼. 아, 오른손이 너무 힘들어서 왼손으로 했더니 참 큰일 났네. 어, 레드탄입니다. 이 레드탄 사두입니다. 오, 제 레드탄 삼 두짜리 엄청 멋있잖아요. 제 키핑장에 있는 거 저도 그렇게 이쁘게 키워놨거든. 사두에 분 포함해서 오만 원이라면 이거 굉장히 멋있어요. 홍등 못지않게 멋있어요. 홍등 상당히 비싸죠. 이거 홍등 못지않게 멋있어요. 요 아이를 화분 포함해서 오만 원입니다. 상당히 괜찮습니다. 요 아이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아이 멜로디, 멜로디 분이 다 떨어졌어. 아, 손톱 좀 키워야 길러야 될래나. 이, 아, 이게 잘 안 들어가. 이렇게 보세요. 멜로디 요 아이가 만 오천 원입니다. 요 아이 화분 포함해서 여기 올려놓고 이렇게 보여드려야지. 이렇게 요 아이를, 요 아이를, 음, 어이, 멜로디 요 아이 삼 도를 화분 포함해서 만 오천 원이랍니다. 요 아이 멜로디입니다. 요 아이 멜로디를 만 오천 원에 판매합니다. 그리고 나나 호코메니. 우와 우와.
아이고, 다 줄이. 음, 나나 후쿠미니 여기 보시면은 요 아이 한 몸입니다. 요 아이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화분 포함해서. 오, 괜찮다. 요 아이도 음, 목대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 화분까지 해서 어, 이만 오천 원입니다. 나나 후쿠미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무슨 멀로, 멀로 이만 원입니다. 분포함해서 이두입니다. 이제 멀로가 핫합니다. 예, 멀로 이만 원입니다. 분포함입니다. 요 아이 이두입니다. 목대는 아주 짱짱하니 좋습니다. 그리고 오렌지 샤벳, 오렌지 샤벳 이두가 지금 만 오천 원입니다. 분포함입니다. 목대 좋습니다. 목대 건강해요. 아주 건강합니다. 하엽 떼어야 되겠네. 그죠? 어, 오렌지 샤벳이 만 오천 원입니다. 분포함입니다. 여기 보면 리가, 이 리가도 참 멋있어요. 이 피멍 든 거 같이 꼭 이 피멍 든 거거든요. 요 아이 리가가 저도 키우고 있거든요. 상당히 오래됐어요. 목대도 좋아요. 그리고 키우기 좋아요. 리가 분포함에서 만 원입니다. 요 아이 분포함에서 만 원입니다. 리가. 그리고 멀로 요 아이 분포함에서 만 오천 원입니다. 좀 두, 외두인데 커요. 외두인데 상당히 어, 얼굴이 큽니다. 로제시 이 아이 멀로 분포함 만 오천 원입니다. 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분포함 요 아이 방울복랑, 이 아이 방울복랑 아주 소담스럽습니다. 밥 많습니다. 요 아이 분포함에서 만 원입니다. 어, 득템하세요. 요런 아이 분포함에서 요 아이 만 원입니다. 이 방울복랑, 그 방울복랑입니다. 금이 아니라 <laughs> 방울복랑 금이 아주 입이 올랐어. 요 아이 오팔리나 삼만 원입니다. 분포함입니다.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호리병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유, 오두입니다. 요 오팔리나를 삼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 아이 목대 좋습니다. 요 아이들 어, 한 몸인지는 모르겠어요. 어, 군생, 한 몸 군생인지를 모르겠네. 이거를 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요 아이 삼만 원입니다. 오팔리나. 그리고 요 아이 어, 미야코 오도리 만 원입니다. 미야코 오도리랍니다. 꼭 저기 동미인 같이 생겼어요. 어떻게 보니까 저는 동미인 같아요. 제가 동미인 하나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요 아이 상당히 괜찮네. 어, 어, 미야코 오도리랍니다. 만 원입니다. 미야코 오도리 만 원입니다. 요 아이 미야코 오도리 만 원입니다. 이두입니다. 그리고 여기 집시 만 오천 원입니다. 이 집시를 삼 두에 만 오천 원입니다. 분포함입니다. 집시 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를 집시 만 오천 원입니다. 어, 삼 두입니다. 집시 만 오천 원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손톱이 없으니까 아주 나쁘네. 손톱을 길러야 될래나. 갑갑해서 못 기르는데. 음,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에그리온, 에그리온입니다. 이 아이 만 원입니다. 어, 포함입니다. 아이고, 조심스럽네. 에그리온 요 아이 만 원입니다. 어, 한 몸입니다. 어, 군생입니다. 요 아이 한 몸 군생입니다. 요 아이 에그리온 분포함에서 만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아이 고양이 발톱. <laughs> 이 고양이 발톱을요 분포함에서 만 오천 원이랍니다. 이 분포함에서 고양이 발톱을 이 아이를 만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아유, 꽃, 꽃, 꽃대 물은 거 봐. 꽃대 좀 봐요. 이렇게.
어, 여기 보세요. 만 오천 원입니다. 요 아이를 화분 포함해서 만 오천 원입니다. 화분 포함해서. 그리고 지금 요 아이 세리입니다. 요 아이 세리를 이만 원씩 판매합니다. 요 아이는 이 두지요. 어, 나머지는 다 일 두입니다. 이렇게. 어, 이 세리를 굉장히 이쁘죠. 엄청 이뻐요. 제가 한번 소개했던 것 같은데 지금 더 이뻐진 것 같아요. 요 세리를 이만 원씩. 요 아이 랜덤입니다. 이렇게 아, 십 센티미터 이상 되네. 십 센티미터 포트니까 거의 찼으니까 그죠? 요 아이만 이 두예요. 요 아이만. 요 아이만 이 두. 그리고 나머지는 일 두입니다. 랜덤입니다. 입금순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 지금 계속 골드제리 밑에서, 어, 밑에서 계속 햇빛 받고 있었던 아이들 올렸네요. 요 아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젤리로, 이 아이들이 다 젤리로 갑니다. 골드 젤리랍니다. 골드 젤리 보셨죠? 그제 제 영상에서, 어, 힐링 영상에서 보셨죠? 그분 컸는데 굉장히 멋있죠. 요 아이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어, 지금 요렇게 하니까 적으니까 삼만 오천 원씩 이제, 이제 이게 조금 더 커지면은 상당히 가격대가 세지는 거죠. 요런 거 하나 지금 품어보세요. 요 아이 지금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어, 예, 칠 센티미터에 요 아이가 좀 적습니다. 요 아이는 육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골드젤리 네 개 있습니다. 요거 괜찮습니다. 요 골드젤리 삼만 오천 원씩입니다. 한번 품어보세요. 요런 아이 키워놓으면은 효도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 아이 마르셀입니다. 마르셀. 보세요. 이두입니다. 이 마르셀을 만 오천 원이랍니다. 세 개 있네요. 요 아이, 요 아이도 마르셀입니다. 요 아이도 이렇게, 어, 요 아이는 조금 변이가 있는 것 같, 아닌가? 이렇게 요 아이를, 이렇게 생긴 아이를 마르셀입니다. 마르셀. 어, 요 아이도 마르셀입니다. 요 아이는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는 괜찮습니다. 나중에 다 괜찮아집니다. 이런 아이들은 너무 괜찮죠? 이거 랜덤입니다. 요 아이 세 아이를 만 오천 원에, 음, 요 아이를 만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아, 필요 없는 전화가 그렇게 오네. 거절해도 없어지지도 않고. 음, 그렇게 해서 마르셀 만 오천 원이고, 요렇게 제가 저쪽으로 좀 돌아갈게요. 그래서 쪽으로 왔습니다. 릴리안입니다. 아, 릴리안 이쁘게 네 개, 네 개 꺼내놨네요. 요 아이 삼천 원이랍니다. 요 아이가 삼천 원입니다. 요 아이 릴리안이 삼천 원입니다. 요 아이 릴리안 삼천 원씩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 네 개 있네요. 네 개. 딱 요 사이즈로 십 센티미터 풀분에 요 사이즈로 네 개 있습니다. 릴리안입니다. 어, 칠 센티미터입니다. 요 아이. 그리고 여기 로사, 로사랍니다. 요 아이.
로사입니다. 요 아이 만 오천 원입니다. 삼두입니다. 목대 좋습니다. 한 몸입니다. 요 아이 로사를 만 오천 원씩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 아이 어, 삼 도, 요 아이도 삼 도, 어, 요 아이도 삼 도, 요 아이도 삼 도입니다. 이렇게 목대 좋죠? 보이시나요? 목대 보이시나요? 보이죠? 어, 이렇게 삼 도 로사입니다. 요런 아이 한번 품어보세요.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거 뭐, 뭐를 뭐를 딱 생각나게 생각이 안 나네. 요거 뭐 많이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 로사가 상당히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아이가 어, 품이라 약간 비슷해 보이는 거 아닌가? 품이라보다 품이라 약간 비슷해 보여요. 요런 아이 로사를 로사 네 개 있습니다. 랜덤입니다. 로사 네 개를 랜덤으로 보내드리고요. 음, 제가 단품인 거는 하나밖에 없는 거는 제가 자막에 못 올려드려, 안 올려드릴게요. 에, 이렇게 이, 가지수가 몇 가지 되는 거는 제가 올려드리고 단품은 음, 상황 봐가면서 <laughs> 제가 올려드릴게요. 제가, 저도 지금 이게 상당히 음, 이렇게 그러네. 분포 이 아이 이렇게 해, 앞에 설명해 드리는 거는 분 포함이고 나머지는 이제 자, 어, 저기만 갑니다. 뽑아서 식물만 갑니다. 어, 식물만 가고 요 아이들은 이 지금 화분하고 같이 소개해 드린 아이들은 음, 분채 갑니다. 음, 급하게 에, 너무 급하게 급하게 제가 너무 급하게 설명했나요? 좀 빨랐나요? <laughs> 오늘도 굉장히 가, 이제 비가 비 소식은 없답니다. 당분간 비 소식은 없고 음, 날씨는 말 그대로 이제 어, 가을에서 겨울로 가는 음, 그런 계절인 것 같아요. 근데 낮에는 참 덥, 낮에는 참 좋아요, 날은. 근데 이제 아침 저녁으로 좀 쌀쌀합니다. 음, 그래도 거의 아직은 영하 날씨가 아니니까 어제, 어제 키핑장 일요일이었잖아요. 어제 키핑장 갔는데 그, 어, 같은 이웃들이 그러더라고. 동생들이 아직 안 들여놨대요. 걸이대에 있는 거 아직 들여놓지 않았다 그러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제 올해 키워본 사람들이니까 영하로 떨어지기 전까지는 안 들여놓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지금 만끽하는 거예요. 이쁘게 물든 거 만끽하느라고. 어, 조금 있으면은 그걸 못 하잖아요. 물이 빠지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제 어떤 아이들은 봄까지도 삼, 사월까지도 물이 안 빠진 아들인데 특히 캐시미어 종류는 빠기 시작합니다. 캐시미어 종류는 많이 빠졌어요. 지금은. 지금 농장에 있어도 많이 빠져. 그러니까 참 이게 신기하고 오묘한 거예요. 이 다육이가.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는 거 아닙니까? 그지요? 어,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날 되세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